존재의 원인이 아니라 존재의 목적이다. 존재의 원인이 아니다. 존재의 목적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속해 있는 구 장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입증하기 위해서 제시된 요한복음의 일곱 개의 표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여섯 번째 이 표적으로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의 눈을 뜨게 한 사건과 그 사건에 관련된 내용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 말씀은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눈을 뜨게 해주심으로 예수님의 그 신적 권능을 지닌 그 메시아이심을 그 확정하시는 것이고, 사람의 모든 재난에 대해서 죄의 결과로만 돌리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이 잘못된 그 전통적인 관념을 수정하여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의 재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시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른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날 때부터 소경된 이 사람이 분명히 아버지든 아니면 자신이든 그, 그 부모님이든 음, 자신이든 간에 누구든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의 결과로 인해서 이러한 재앙이 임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니, 부모니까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이러한 생각을 가지게 된 그 이유는 유대교 학자들 중에서 어떤 사람은 그 인간은 아직 모태에 그 있을 때에도 죄를 범할 수 있다라고 믿는 그러한 학자들도 있었고, 어, 또 신약시대의 유대인들은 그 헬라 문화의 영향으로 그 영혼의 이 선재를 믿고 있었습니다. 즉 사람이 태어나기 이전에, 즉 모태에 생기기 이전부터 영혼은 존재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그 유대인들 중에 이 헬라 문화의 영향을 받아서 어, 그런 것을 믿고 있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영혼에도 악한 영혼과 선한 영혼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 이뿐만이 아니라 유대인들은 그 구약을 그 왜곡되게 잘못 이해해서 그 자식이 부모의 죄를 상속한다고 생각하고 있었, 있었습니다. 그 아버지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겠노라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이해해서 부모가 지은 죄가 자식에게까지 그 상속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자들이 이 소경에 대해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질문하는 것은 그 어떻게 보면 그 시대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그런 생각이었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그 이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구약 성경에 기록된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한다라는 이 말씀은 그 죄의 상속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죄의 영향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우상을 섬기는 그러한 모습을 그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란 그 자녀들은 당연히 그 부모님의 영향력 아래에 놓이게 되므로 그 자녀들도 우상을 섬기게 된다는 것이죠. 부모님이 하나님을 잘 섬기면 당연히 그 자녀들도 부모님의 좋은 영향을 받음으로 인해서 자녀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는 것이고, 부모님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면 자녀도 당연히 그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죄의 영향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 죄가 상속된다라는 그런 의미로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그 이 민수기 십사 장 십팔 절 이 말씀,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겠다라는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을 죄의 상속으로 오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욥기를 통해서도 질병이나 재난이 반드시 죄의 결과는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죠.
부모의 죄와 본인의 죄 가운데 양자택일을 강요하는 듯한 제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 하나님의 계획과 연결시켜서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람들의 생각은 온통 이 사람이 소경으로 태어난 그 원인과 배경에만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은 이 사람이 존재하는 그 원인이 무엇인가에만 관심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 소경이 존재하는 원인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존재하는 그 목적, 거기에 관심을 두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즉, 날 때부터 소경으로 태어난 이 사람이 과연 할 수 있는 그 일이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통해 무엇을 할 수, 하실 수 있겠는가에 대한 그 목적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쏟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이 소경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이 과거지향적인 관심, 무엇 때문에 이 사람이 이러한 병에 걸렸는가 라는 이런 과거지향적인 존재의 원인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이런 관심과 호기심을 미래지향적으로 바꾸는, 즉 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무엇인가에 대한 미래지향적으로 바꾸는 그러한 일을 행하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가장 저주받은 형태로 있는 어떤 유형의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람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의 모습으로 변하게 되는 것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보게 돼요. 우리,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서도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어? 그, 이 폭력을 행하는 그러한 이 사람으로 알려진 어떤 한 사람이 갑자기 예수를 믿게 됨으로 완전히 딴 사람으로 변하는 그런 살인자와 강도들이 완전히 새 사람으로 변화돼서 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고, 성경에 보더라도 이 바울 사도 같은 경우는 예수님을 잡아서 감옥에 가두고 죽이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과 연결이 되니까 이 사람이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로 변화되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그 사람의 이 존재 원인, 어떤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되면 저 사람이 무슨 죄를 지었기 때문에 저런 어려운 일을 겪게 되는가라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연스럽게 그러한 생각을 이렇게 가지게 돼요. 그렇지만 예수님의 눈은 그와는 반대라는 것이죠. 저 사람이 저런 어려운 일을 겪게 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는 저 일을 통해서 어떠한 일을 이루려고 하시는가에 대한 그 일의 목적에 관심을 두는 것이지 원인에 관심을 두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자꾸 원인에 관심을 두다 보니까 그 사람을 정죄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저 사람과 다르다라는 이런 우월의식, 그런 의식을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자연스럽게 가지게 됨으로 인해서 그 사람을 마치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사람인 것처럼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날 때부터 소경된 이 사람에 대해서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죠. 저 사람이 누구의 죄 때문에 저렇게 저주를 받았는가 라고 생각할 때에 예수님은 저 사람을 통해서 어떤 일을 이루시려고 하는가라는 그러한 존재의 목적에 관심을 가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이 생각에 이런 관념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에 상대방을 정죄하지 않게 되고 내 자신이 마치 그 사람보다 어렵기 때문에 나에게는 그러한 어려움이 생기지 않은 것처럼 교만한 그러한 마음을 가지지 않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소경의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라고 하십니다. 육, 칠 절 말씀해 보시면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 진흙 자체에는 소경의 눈을 치유할 약효는 전혀 없습니다. 어떤 이단은 물을 가지고 마치 그 물이 이 생명수 물인 것처럼 만병통치약인 것처럼 이 사람들을 미혹시켜서 자신의 배를 불리는 그런 것도 볼 수가 있는데, 진흙 자체에는 소경을 치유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은 전혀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굳이 이 방법을 사용하신 것은 그 소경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는지를 보기 위함인 것이죠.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믿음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치유의 역사는 예수님의 능력과 그 단, 당사자의 철저한 순종이 동반되는 이 믿음, 이 믿음이 결합될 때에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겨자씨 한 알 같은 믿음, 겨자씨는 이 좁쌀과 같이 그에 잘 보이지 않는 그러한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겨자씨 한 알과 같은 믿음만 있으면 산을 들어서 바다에 던질 수 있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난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하나님의 역사는 믿음과 연결되는 것이지 어떠한 물질이라든지 환경과 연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이 사건뿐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든지 이와 같은 방식, 그 하나님의 능력은 믿음과 연결됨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방식으로 나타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소경에게 있어서 주사위는 던져졌습니다. 선택은 소경의 이 몫으로 남아 있었던 것이죠. 소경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행하든지 아니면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비웃고 그대로 떠나든지 선택해야 할 그러한 순간이 소경 앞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소경은 믿음과 순종의 길을 택하였고 그 결과 도저히 불가능한 일, 날 때부터 소경이었다는 것은 고칠 수 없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의료기술을 동원한다 할지라도 날 때부터 소경이었기 때문에 이 병은 고칠 수 없는 그런 병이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믿음으로 반응함으로 인해서 도저히 불가능한 일, 기대조차 할 수 없었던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 믿음이 이 소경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었던 것이죠. 운명적이라고 여기고 체념할 수밖에 없었던 이 무거운 짐, 이 소경을 누르고 있었던 아무 소망이 없던 이 무거운 짐이 예수를 믿음으로 자신의 인생 밖으로 내던져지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을 때에 기대되는 그러한 변화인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기에는 세상 사람들이 아무 걱정 근심 없이 살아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만이 볼 수 있는 어마어마한 죄의 짐을 짊어지고 이 세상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짐으로 인해서 신음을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신음을 떨쳐버리고자 많은 그러한 쾌락을 쫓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 할지라도 그 무거운 짐으로 인한 쾌락은 순간이고 다시 눈을 뜨고 나면 다시 그 무거운 짐이 자신을 억누르는 그러한 삶을 이 세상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그러한 짐을 짊어지고 지금 이 순간도 살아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을 만남으로 인해서 이러한 무거운 짐이 어느 순간인가 우리의 인생 밖으로 던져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평안, 에이, 에이네레라는 그 하나님의 본질적인 특징인 이 평안, 즉 어떤 어려운 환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고요함을 유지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평안과 기쁨이 우리들에게 주어지게 되었던 것이죠.
비참하게 구걸로 연명하던 소경이 이제는 정상인이 되어서 이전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많은 무리들이 자신의 눈을 의심하게 된 것이죠. 팔 절 구 절 말씀해 보시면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도저히 불가능한 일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불가능한 일이 이 사람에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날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성도들에 대해서 사람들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사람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 저 사람이 예수 믿는다고 하는데 과연 우리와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면서 살아갈까? 아니면 우리와 똑같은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을까라는 그러한 많은 관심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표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 이 기적을 체험한 소경에게만 많은 무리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표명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상은 어둠이고 우리는 세상의 빛이기 때문인 것이죠. 은혜를 경험한 사람들, 예수님을 자기 인생의 중심에 모셔드린 사람들은 반드시 변화된 삶을 살게 되어 있고, 이를 지켜보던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라는 질문을 받게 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처럼 변화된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좋은 기회를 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 절 말씀해 보시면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라고 관심을 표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무리들의 질문에 대해서 눈을 뜬 소경은 진솔하게 있는 사실 그대로 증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대답하되 예수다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변화된 삶은 반드시 믿지 않는 자들에게 관심을 일으키게 되는 것이고, 그 관심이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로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주님께서는 날 때부터 소경된 자의 존재의 원인에 관심을 두신 것이 아니라 그 소경의 존재의 목적에 관심을 두셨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게 되면 그 사람을 정죄하게 되는 것이고 자신은 의인이다라는 그런 교만에 빠질 수가 있다는 것이죠. 즉, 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에 관심을 두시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성도인 우리들에게 관심을 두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소경과 마찬가지로 성도의 존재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에 하나님은 관심을 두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 존재 목적에 대해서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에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런 모든 일을 통해서 범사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좋은 일을 겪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만 나쁜 일을 겪게 되면 오히려 영광을 돌리보다는 원망하고 불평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일 자체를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 좋은 일이 우리들에게 일어났든지 나쁜 일이 일어났든지 그 일 자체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 일을 통해서 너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이 반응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그 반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죠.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감사하며 그리고 기뻐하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두려움 가운데서도 고요한 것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도로서 존재 목적에 합당한 삶을 살 때 바로 오늘 본문의 소경이 경험한 인간이 인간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무거운 짐을 벗어버리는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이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진정한 평안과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어떤 원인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그 목적에 관심을 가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